이렇게.
첫눈이다. 올해 첫눈이다.
이렇게 해서
우와, 엄청 뭉쳐졌어.
눈사람.
우와, 눈사람이야. 으아.
아, 저기 눈사람 만들고 있다, 봐봐요.
어, 우와, 엄청 크다, 그치?
네.
아무도 안 밟은 눈 보자.
여기.
여기? 우와.
여기도.
뽀드득 소리 들어봐, 뽀드득.
네.
우와, 올해 첫눈이 이렇게 많이 쌓이다니.
여기도 한번 맞춰볼게요.
하트?
네.
<laughs> 사랑해.
이거 어때요? 여러분들.
큰 하트를 그리고 있어? 우와, 엄청 사랑해. <laughs> 엄청 사랑해, 황시온.
시온이가
눈이 오니까 강아지처럼 신나하는 것도 좋고.
어, 어떡해.
발이 없어졌어, 시온아. <laughs> 그래.
여기 어때요?
근데 거기는 시온아, 아랫부분이 땅이 아니라 흙이 있어.
아, 아,
이응 쓸 데가 없는데 너무 크게 썼어.
이렇게. 음, 됐어요.
와, 그래.
여기에도 써도 돼요? 아니면은,
도화지네, 완전.
여기에는,
새하얀 도화지야.
온, 아, 그거, 천재.
<laughs> 천재야? 축하해. 우와, 맞아. 길쭉한 도화지야.
손바닥 언어, 거짓말, 선어. 이렇게 하고,
상용 문자인데.
그래서 또, 이렇게 한 거를 또 이렇게 해놓고, 다 정리!
어, 청소부가 오셨나봐요.
아!
아,
아!
음, 우.
정리! 음.
어우, 이 밤에 청소부가 오셨네.